안녕하세요. 이동훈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문경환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진행자 윤탱입니다. 예, 이번엔 새로운 코너입니다.
와우.
댓글 토론이죠. 그래서 댓글 토론은 우리가 지난 한 달 동안 달린 댓글들을 소개하고 질문이나 의견에 답하는 순서인데요.
오!
앞으로도 이제 북한에 대해 궁금한 게 있는 분들은 이메일이나 이런 댓글로 남겨주시면 이 시간에 좀 소개를 하면서 저희가 답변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한번 첫 스타트는 우리 문경환 기자님께서.
네, 제가 하겠습니다.
네.
한일 위안부 합의 관련된 보도들에 달린 댓글들인데요.
네.
그러니까 북한이 한일 위안부 합의에 대해서 이러이러한 반응을 보였다, 이런 보도였는데, 이런 댓글들이 달렸습니다. 외교는 북한이 잘하는 것도 있다. 특히 위안부 문제는 민족적인 문제다. 이제 합의 결과 반대하면 좌파겠네. 판사님, 저는 보지 못했습니다. 판사님, 저는 눈이 없어서 음성 인식으로 글을 쓰고 있습니다. 이런 댓글들이 달렸습니다.
네, 판사님, 저는 어제 소녀상 농성을 했지만 영혼은 딴 데 있었습니다. 이렇게 해야 되는 건가요, 앞으로는?
<laughs> 아, 네.
이건 고양이가 썼다, 뭐 이렇게 최근에 이제 많이 유행하는 그런 거죠.
<laughs> 네. 그렇네요.
아무래도 이 북에서 한일 위안부 보도와 관련해가지고 합의와 관련해가지고 좀 비판하는 그런 입장을 보였었는데 그걸 보도를 했더니 우리 국민들께서 아, 이 말이 맞는 말이긴 한데 이 맞다라고 하면은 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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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사회 분위기가 흉흉하다 보니까
북한이 한 말을 맞다라고 하기도 참 어렵고,
예,
이게 좀 웃긴 것 같아요,
예. 분명히 맞지만 맞다고 할 수 없는.
네, 그니까요.
홍길동인가? <laughs> 네.
<laughs>
<laughs>
아무튼 좀 그래서 이런 댓글들이 좀 달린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씁쓸한 현실이네요. 맞는 얘기도 맞다고 못하는, 뭐.
네.
네, 앞으로는 좀 맞는 건 맞다, 틀린 건 틀리다 이렇게 좀 자유롭게 마음 편하게 얘기할 수 있으면 좋겠다.
예.
네. 그게 자유민주주의 아닙니까?
네, 그렇죠.
맞아요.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거죠.
네.
예, 이야기 좀 나눠봤고요. 다음 내용 소개해 주시죠.
네, 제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북한의 빈부격차 과연 어느 정도일까라는 글에 달린 댓글입니다. 잘 보았습니다. 그러나 일본 기자가 했다는 기자회견 자체에 대해 믿음이 안 갑니다. 조작 왜곡질에 어디 한두 번이어야 말이죠. 오래전에 조선족 하나 구해다가 미소봉지 놓고 북한 마약상 취재했다고 한 이야기 들은 적도 있고요. 그리고 빈부격차라는 말보다는 소득격차가 더 맞는 말 같기도 합니다. 다음 겁니다. 공식적으로는 부동산 매매가 안 된다고 하지만 최근의 증언에 따르면 주택 입주권도 암암리에 거래된다고 하더군요. 시장이 확대될수록 계급이 분화되고 빈부격차가 커지는 것은 필연입니다. 이런 댓글 달렸습니다.
네. 네.
이게 이제 어떤 기사냐면은 일본의 어떤 언론에서 북한이 예, 방송 나왔는데 혹시 안 드신 분 계실까봐 <laughs> 이번에 어떤 언론에서 이렇게 북한이 빈부격차 뭐 있다 이런 나온 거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보도를 한 거죠.
아, 이거 방송 나간 적이 있어요. 예. 네. 네. 그 부동산 매매와 관련해서는 실제 이제 북한에서 부동산이 매매 자체가 불가능한데 주택 입주권을 이렇게 거래하는 경우들이 있다. 이런 얘기들은 계속 나오고 있는데 아마 이제 음성적으로 이런 경우도 있겠죠. 어디나 이렇게 음성 시장이 있지 않습니까?
<laughs>
네.
그걸 뭐라 그러죠?
지하,
예, 지하경제.
암시장?
예,
지하경제.
아.
지하경제 활성화라는 <laughs> 지난 대선 때 그런 <laughs> 토론이 있었던, 예.
우리 <laughs> 공약이었죠.
<laughs> 근데 그 이제 어느 사회나 그런 이제 좀 어두운 경제 면이 있긴 있는데 그게 기본이 되기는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주택 입주권을 암암리에 이렇게 좀 불법적으로 거래하는 경우가 있긴 있어도 그게 경제의 어떤 기본이 돼가지고 아, 계급이 생겼다, 새로운 계급이 생겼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네.
그 숫자가 어느 정도 되는지 사실 파악 자체가 안 되고 있다 보니까.
음,
그리고 계급이 분화된다라는 건 만약에 북에서 이런 거 단속을 아주 강하게 한다. 그럼 다 없어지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이걸 좀 안정적으로 계급이 분화됐다라고 얘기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음. 그 부동산 매매가 안 되는데 주택 입주권을 가지면 이거에 대해 어떤 소유권을 갖고 있나요? 입주권을 가진 사람은.
그러니까 거기에 생활할 수 있는 권리인 거죠. 그 집에서.
아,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은 자기가 주택 입주권을 배정을 받아요. 근데 좋은 집이에요. 그럼 안 좋은 집에 사는 사람한테 내가 이걸 양보할 테니까 돈을 달라. 이렇게 하는 거죠.
음, 음,
그래가지고 그 돈 받은 걸로 자기는 더 좋은 집에 입주권을 또 사는 거예요.
음,
그래가지고 그 입주권을 또 다른 사람한테 팔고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죠.
아,
돈이 많으면 주택 입주권을 여러 입주권들을 사가지고 그거 가지고 또 여러 주택들을 이렇게 사실상 판매하듯이 할 수 있는데 아주 사실 위험 부담이 크죠.
음,
왜냐하면 단속 나오면 <laughs> 끝장이니까.
그쵸.
예.
걸리면 혼날 것 같은데?
우리 왜 비슷한 게 있어요. 뭐냐면은 주공에서 짓는 임대 아파트들 있잖아요.
아, 네, 임대 아파트.
그게 원래 이제 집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지은 집들인데,
아, 엄청 그거, 그 있던데요?
예, 맞아요.
쥐구멍? 음,
예, 주공 맞죠. 그래서 가끔씩 이게 점검이 나와요. 실제 서류상에 살고 있는 사람과 진짜 사는 사람이 일치하는지 단속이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음,
그래서 그때만 이렇게 문 잠가놓고 사람 없는 척하고. <laughs>
근데 임대주택인가 거기 가보니까 뭐 외제차들이 막 빼곡히 주차돼 있다 이런 기사도 제가 얼마 전에
대박.
아, 예.
봤는데 그런 식으로 이제 편법 써가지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게 걸리면 큰일이 나겠죠.
어,
예.
음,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그 북한의 이제 이 주택 입주권이 이게 음성적으로 거래된다는 게 그런 거랑 좀 비슷한 게 아닌가. 우리의 <laughs> 주공 아파트 임대하는
일부.
네.
거랑.
예, 이게 잘 들었고요. 예, 다음 주제 소개해 주시죠.
네, 수소폭탄 실험 관련해서 기사 댓글이 엄청나게 많이 달렸어요. 그 중에서 이제, 몇 개만 이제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뜨겁죠.
먼저, 시험을 왜 자꾸 실험이라고 그러세요? 이런 이제 지적을 하신 분이 있었습니다. 예, 뒤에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이건.
네.
우리도 핵무장해야 합니다. 믿을 데 없습니다. 살아남아야죠. 이런 것도 있었고요. 북한에 몇십 배 국방비를 쓰며 개발 근처에도 못 가는 나라. 중간에 삥땅 치는 놈들이 많아서인가. 이런 댓글도 있었고요. 수소폭탄이면 산소폭탄으로 맞추면 물폭탄 되는 거 아님? 아, 이 수소와 산소가 결합하면 물이 된다는 엄청난 이론을 알고 계신 분입니다.
네.
여기에 또 댓글이 달렸어요.
대댓글.
이분 최소 에디슨, 물 부족 해결, 뭐 이런 댓글들이 또 달렸습니다. 그 다음에 좀 이거 어려운 댓글이 달렸어요. 북한의 수소탄 개발로 동북아 정세는 엄청난 변화가 올 듯. 한국 정부도 이런 호기를 국가의 전기로 생각해서 뭔가 새로운 출구를 마련해야 할 듯. 주권 국가로서 마냥 미국, 일본에 끌려다녀서는 미래와 희망도 없고 북한을 마냥 적대시하는 것도 결국 제살 깎는 것과 같아. 뭐 이런 댓글도 달렸습니다.
네, 네. 그럼 첫 번째 댓글부터
<clears throat> 아, 시험과 실험은 제가 좀 이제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원래 이제 핵실험이라든지 수소폭탄 실험 이런 것들을 영어로 하면은 이게 nuclear bomb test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테스트를 우리말로 번역을 하면 시험이 맞죠. 실험이라고 번역을 하는 건 잘못된 거죠. 그래서 핵시험이라는 표현이 맞긴 맞아요. 예, 그럼 뭐 제가 몰라서 실험이라고 하는 건 아닌데 국내에서는 핵실험이라는 표현을 더 일반적으로 쓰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핵시험이라고 하는 것보다 핵실험이라고 하는 게 더 알아먹기 쉬울 것 같아서 뭐 어쩔 수 없죠. 이게 <laughs> 뭐랑 비슷하냐면요. 북한의 그 여러 지명이라든지 단체명, 기업소명 이런 것들이잖아요. 이런 고유명사들이 우리랑 많이 다르단 말이에요. 뭐 두음 법칙도 적용을 안 하고 그다음에 막 우린 이제 외래어로 많이 쓰는데 거기서는 외래어를 잘 안 쓴단 말이에요. 그리고 한자말을 좀 많이 쓰기도 하고 그래서 뭐 쇼핑센터 그러면 상업 중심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네.
이런 것들을 그대로 쓰는 게 맞는데 그대로 쓰면 봐도 뭔 소린지를 알아먹을 수 없으니까 뭐 어쩔 수 없이 또 이제 우리가 흔히 쓰는 표현으로 이렇게 쓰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네.
저희가 이제 개건을 리모델링이라고 표현한 것처럼 그런 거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예. 아무튼 여기서 저는 이제 좀 재밌는 게 우리도 핵무장 해야 된다라는 주장을 하신 분들이 많이 있어요. 제가 소개는 하나만 했는데 비슷비슷한 주장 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우리도 핵무장 해야 한다.
저는 동의합니다.
아, 핵무장.
네.
아, 이동훈 기자님은.
저는 할 수가 없을 것 같다. 할 수가 없다. 저는 이런 생각, 하고 싶든 말든 상관없이 할 수가 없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거든요.
네, 빠져나가시는데요. 그럼 하는 게 맞는지 틀린지 가능성과 무관하게.
저는 안 하는 게 맞다. 왜냐하면 한국도 핵 무장하게 되면 영구 분단이 되지 않을까라는 좀 걱정이 돼서.
저는 오히려 핵무장을 해서 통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핵무장이 통일로 가는 거다.
왜냐면 우리가 자체적으로 핵무장을 할 수 있을 정도의 국가 그런 수준이면 미국이 주둔할 필요도 없을 것 같고, 그럼 뭔가 핵과 핵이 만났으면 엄청난 군사 강국이 되지 않을까.
이거는 이전에 이제 박정희 정부 시절에 비밀리에 핵 개발을 추진하던 것과 <laughs> 비슷한.
네. <laughs>
뭐 핵 개발을 누가 하느냐 이제 이게 문제인 것 같긴 한데 통일지향적인 사람들이 정권을 잡았을 때 핵무장을 하려고 한다라고 한다면 뭐 말씀하신 것처럼 될 수도 있는데 실제 과연 그럴까 <laughs> 이런 걱정도 되고 그리고 제가 이제 아까 현실적으로 어렵다라고 말씀드렸던 거는 이게 북한이 핵무장을 해오는 과정을 보면 상당히 잘 아시겠지만 엄청난 많은 제재를 받고 상당히 어려운 과정을 겪었지 않습니까? 저희도 만약에 핵무장을 하려고 한다면 그 비슷한 과정을 겪어야 될 텐데 과연 한국에서 그걸 버텨낼 수 있을 것인가?
아이고. <laughs>
저는 이제 좀 어렵다고 보거든요. <laughs> 그래서
일단 이제 핵무기를 개발하려면 NPT를 탈퇴해야 돼요. 근데 NPT를 탈퇴하면 유예 기간이 6개월이 있어요.
네.
6개월이 지나야 탈퇴가 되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NPT를 탈퇴하는 순간 미국에서 너네 미쳤니? 뭐하니 지금? <laughs> 이렇게 하면서 그 뒤로는 말하지 않겠습니다.
끔찍하네요. 치사하게 자기들만 갖고 있어, 왜. <laughs>
<laughs>
네, 그래서 그런 뭐 이런 말 이런 것 때문에 사실상 좀 어렵다라는 거고 뭐 예를 들어서 미국이 우리 한국에 대해서 석유 수출을 제한하겠다. 미국 기업은 수출하지 마라. 이렇게 그런 명령이 많이 내려온다. 또는 수출을 제한시키겠다. 이렇게 하면은 당장 이제 한국 기업은 그 한국 경제는 완전히 뭐 IMF는 저리 가라죠.
망하는 거죠. 네.
이건 거의 보면 미국 눈치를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네요. 뭘 한다.
그렇죠.
우리 국방력을 키우는 것도 미국 눈치를 봐야 하고,
예. 예.
그렇죠.
민족끼리 만나는 것도 미국 눈치를 봐야 하고.
지금 상황이 이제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아무리 핵무장이 필요하다라는 의견이 있다 하더라도 실제적으로는 좀 어렵지 않나라는.
전 그래서 핵무장을 한번 추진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
현실을 알 수 있잖아요. 아, 우리 현실은 이런 거구나. <laughs>
추진만 안
아,
예.
되는구나.
아, 강한 충격을 줘야 된다?
아, 할 수 없구나.
뭐 이런 건가요?
예.
네.
그래서 뭔가 마지막 댓글, 아까 어려운 댓글을 하셨던 이런 생각 하신 분이 요 댓글을 좀 다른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아까 핵무장 해야 된다는 댓글 밑에 있던 게 북한에 몇십 배 국방비를 쓰며 개발 근처도 못 가는 나라 이렇게 표현하셨는데 현실이 그렇다라는 <laughs> 생각도 좀 들어요.
우리가 한 10배 넘을 거예요, 국방비가.
네.
어머.
근데 참 이제 <laughs> 안타깝죠. 국방비는 10배 넘게 투자를 하는데.
비슷한 게 좀 개발 좀 하지 뭐죠.
<laughs> 네.
네.
아니면 우리 에디슨 분을 불러서 산소폭탄을 개발해서 물폭탄을 한번 만들어 보는 것도.
예. 진짜 물 부족 국가라는데 물 부족 문제도 해결하고 아주 <laughs> 좋을 것 같습니다.
아유.
이게 이제 이과생 드립이다 이런 얘기를 제가 봤는데 이과생들이 이런 식으로
<laughs>
사실 저는 그냥
농담했다 이렇게 봤어요.
물폭탄에서 웃었지 수소산소 합쳐서 물 되는 건 잘 몰랐습니다.
아, 네.
아. <laughs>
그래서 이과생 드립이라고 했던 것 같습니다.
예, 뼛속까지
네네.
네.
문과.
예, 뼛속까지 문과.
친문이네요.
예, 친문입니다.
<laughs>
네. 좀, 예, 이거 좀 북핵 관련해서 많은 댓글 달아주셔서 좀 이야기를 좀 풍부하게 나눠봤고, 예, 또 우리 토론할 거리가 있나요?
아, 예. 토론거리는 아니고 그냥 공유할 만한 정보가 몇 개 있는데요. 저희가 북한의 음식 소개하면서 평양냉면을 소개한 게 있었는데 이런 댓글 달아주셨습니다.
네.
심양에서 평양냉면 먹어봤는데 기가 막히게 해장하는데 좋았습니다. 거기선 쟁반냉면이라도 하는 것 같던데 이렇게 남겨주셨고요.
아, 냉면이 해장에 좋다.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북한 나이와 관련 기사 있었는데 북한은 나이 계산을 만으로만 한다 이런 댓글도 남겨주셨습니다.
좋아요. 이거 너무 좋네요. 만으로만 하는 거.
<laughs>
그럼 저도 20대 중반이 될 수 있는.
반올림을 하느냐 마느냐의 중요한 문제.
지금, 중요한 힌트를 날리셨는데, 지금.
네.
<laughs> 본인의 나이에 비해서? 예, 아무튼.
<laughs>
근데 나이 계산이 이제 보통 우리 나이가 있고 만 나이가 있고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네네.
근데 우리 나이 계산법을 쓰는 다른 나라가 있나요?
저는 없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밖에 없지 않나요?
못 본 것
응.
네.
같아요.
다 만으로만 계산하죠.
네.
근데 이렇게 돼버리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한 살 한 살이 정말 그 위계질서가, 그러니까 우리 이런 말이 있어요.
<laughs> 그렇죠.
여대에서 한 학번 차이는 친해질 수 없는데 두 학번 차이는 친해질 수 있다. 그러니까 의외로 차이가 많이 날수록 편하지 한 살 한 살 차이의 위계질서가 좀 있어서 빠른 이것도 되게 복잡한 거잖아요.
아, 음, 아, 그렇죠.
만약 만 나이가 우리나라에 도입되게 된다면 이 호칭 문제라든지 이런 게 정말 복잡해질 것 같은데.
네.
저희도 비슷했는데, 한 학번 차이는, 한 학번 차이보다 두 학번 차이가 더 친해질 수 있다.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아무래도 이런 나이 문제 때문에.
원래 형제들끼리도 연년생들끼리 맨날 싸워요. <laughs> 남매도 그렇다고 들었는데.
아, 네.
예. 이 나이 계산 문제는 이메일로 이렇게 정보를 주신 분이 있는데 이분이 이제 북에 가가지고 보니까 북에서는 만 나이만 쓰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 왜 만 나이만 쓰냐? 우리 나이를 왜 안 쓰느냐라고 이제 했는데 배경은 이렇더라고요. 우리가 우리 나이를 쓰는 게 태어나자마자 한 살이잖아요.
네.
우리는. 근데 왜 태어나자마자 한 살이냐면 엄마 뱃속에 10개월간 있기 때문에 1년을 채우고 나오는 거다 이게. 그런 개념에서 이제 태어나자마자 한 살이라고 하는데 북에서는 이제 뭐라고 하냐면 엄마 뱃속에 있을 때는 그건 엄마지 애 독립된 개체가 아니다. 그래서 태어나야 그때 태어난 거다.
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한다 그래요.
근데 우리 조카가 12월 31일에 태어났거든요.
오, 태어나자마자
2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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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아유, 또 이거 복잡해지는 것 같아.
놀라운데.
아, 맞아. 공유할거리 중에 평양, 제가 진짜 제일 좋아하는 음식 중에 하나가 평양냉면이거든요.
오.
그 심심한, 예.
드셔보셨어요?
그 파는 데 많아요. 장충동에.
아, 아,
아, 평양냉면집?
예.
아, 가서 드신 줄 알고 제가 깜짝
아, 진짜 평양에서 먹은 건 아니고?
근데 그게 평양냉면 맛이랑 가장 비슷하대요.
놀랐네.
그
아,
아, 음,
TV에도 수요미식회에 나오고 이랬는데 가장 그분이 그 이북에서 오신 분이라서 그걸 가장 잘 재현해낸 맛집?
음, 아,
이런 평가를 받는데 너무 입에 잘 맞는 거예요.
음, 음.
메밀면으로 해가지고 그것도
아. 저도 그 냉면 아주 유명한 집이라고 해서 가봤는데 엄청 비싸게 먹었거든요. 냉면 한 그릇에 7,000원인가 8,000원 막 이런 게, 예.
전 10,000원 주고 먹었어요.
다시는 안 먹잖아요, 그거.
왜요?
너무 입맛에 안 맞더라고요.
근데 그게 저도 처음 먹었을 때 뭔가 했는데 이게 계속 생각나는 그런, 예.
아,
그러니까 뭐야, 자극적인 그게 없어요. 너무 맹물에 그냥 국수 말아 먹는 느낌인 거예요.
예, 전혀 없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는 평양냉면 못 먹어봐서 모르겠네요.
하지만 해장에는 갈비냉면이 최고란, 갈비와 냉면 함께 주는 그
어우,
오,
프랜차이즈의 맛이 최고다.
예.
그거.
해장에는, 네.
그, 제가 이제 어릴 때, 갈비냉면 갑자기 생각나는데, 어머니가 이제 저 대학 올라오기 전에 마지막으로 밥, 마지막이 아니지만 밥을 사주시면서 갈비를 막 먹다가, 아, 비빔냉면을 먹으라고. 왜 비빔냉면을 먹어요? 했더니 갈비 남은 거랑 비빔냉면을 먹으면 진짜 맛있다고.
아, 맞아요, 맞아요.
음.
저는 그걸 이제 그렇게 해서 먹고 왔는데, 10년 지나니까 그런 방금 말씀하셨던 갈비랑 냉면 주는 그런 게 생기더라고요.
아, 이게 나왔구나.
그래서,
나 신기하네요.
냉면을 시켰는데 갈비가 따라 나오는 신기한 현상이.
예. 어머님의 그 선견지명이 대단하셨다.
아, 그때 가게를 하셨어야 되네.
그때 하셨어야 되는데, 뭐 이런
아,
<laughs> 안타까워라.
생각, 그런 이제 땅을 어쨌든 뭐 그런 생각이 났습니다.
아쉽네요.
네.
네.
갑자기 나네요. 예.
아, 이거 코너 재밌는데요?
<laughs>
<laughs>
이거 정착됐으면 좋겠어요.
네, 이게 정착되려면 여러분들께서 많은 댓글
네.
아, 좋습니다.
남겨주셔야 됩니다. 예.
악플도 좋습니다.
네.
네, 많은 댓글 남겨주시면 이게 이제 되고 아니면 기억 속에서 사라질지도
네.
네.
모르겠습니다. 예.
이런 소통하는 방송 21세기적이네요.
<laughs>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처음으로 진행해본 댓글 토론 시간이었는데 이동 기자님 말씀처럼 방송 듣다 좀 이건 아니다, 나는 동의하지 못한다라는 것과 너무 동의한다, 혹은 이거 궁금하다 싶은 내용은 가감없이 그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럼 이 부탁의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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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팟캐스트 많이 들으시나요?
그럼요. 구독하는 방송만 10개 정도 됩니다.
와, 많은데.
와, 근데 그 중에 북한 소식을 전문적으로 하는 방송이 몇 개나 되나요?
네.
찾아보니 딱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바로 NK투데이 공식 팟캐스트 스케치북이죠.
어쨌든 통일을 좀 하려면 그 상대방이 북한을 정확히 알아야 되잖아요. 근데 그런 팟캐스트가 하나밖에 없다니 정말 안타깝네요.
그래서 스케치북을 꼭 들어야 하는 겁니다.
네. 통일을 꿈꾸는 국내 유일 북한 소식 전문 팟캐스트 스케치북 많은 청취 부탁드리겠습니다.